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 늦은 시간 우리가 결단하여서 이 예배 자리에 나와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이 예배를 기쁨으로 받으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의 시간, 우리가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의 믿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속해 있던 그 시절, 그 고린도 지역의 그 배경을 보게 되어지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환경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항구 도시로서 그 지중해 연안에 있는 국가들과 그 민족들의 활발한 무역이 이루어졌던 곳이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그만큼 그 각지의 나라와 그 민족의 문화들이 들어오는 자리였고, 또 그와 함께 굉장히 많은 학문과 지식들이 들어오면서 발전을 이루어왔던 도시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그리고 그 문화와 학문뿐만 아니라 그 무역을 위해서, 그 안전한 항해를 위해서 각각 그 나라에서 섬기고 있는 그 신들을 세우고 또 섬겼던 그 지역이 또 고린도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굉장히 많은 우상들이 세워져 있던 도시이기도 한 것이죠. 그 우상의 문화, 그리고 또 사람들의 지식, 그 학문들이 섞여 있었던 당시의 시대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지식, 그 풍요로움 속에서 번성하고 풍요로워 가는 그 시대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먹고 삶이 해결되어지자 어디에 집중하게 되어지냐? 학문에 집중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학문 중에서도 어디에 집중하게 되어지냐? 사람의 삶에 대해서 논의하기 시작해요. 철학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안에서 매번 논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삶에 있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냐, 무엇이 높고 또 무엇이 낮으냐 라는 그 논쟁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논쟁 가운데 박식하여서 논쟁에 있어서 승리하는 자, 자신의 그 주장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자가 인정받게 되어지고 또 그것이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명예가 되어지는 시절이 바로 이 고린도 지역의 당시 시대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것이 세상의 문화, 사회의 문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넓어지면서 결국엔 교회로까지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 신앙 그리고 말씀, 예배 가운데 옳고 그름과 높고 낮음을 논쟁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삶의 질서에 있어서 하나님과 그 말씀 가운데 그 질서를 붙들고 살아가야 했었던 그 당시의 성도들이 그 세상과 사람이 중심되었던 그 지식 그리고 그 논쟁을 가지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이루어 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이전과 비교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풍요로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인터넷과 여러 가지 문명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지 않더라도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지식을 접할 수 있고 또 내 삶에 적용해 나아갈 수 있는 시대를 우리 모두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모든 시대의 문명과 그 지식과 상황들이 무엇을 포커스하면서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느냐? 나의 삶의 유익. 내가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라는 것에 포커스가 되어 우리를 이끌고 가고 있다는 것이죠. 자연스레 우리들도 거기에 흡수되어 살아갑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인정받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삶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을까? 비단 세상뿐일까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나를 인정받고 또 자랑하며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행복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을 쫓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풍요로움, 기술의 발전, 그 다음에 그 지식을 배워나가는 것, 채워가는 것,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죠. 근데 문제가 무엇이냐? 그것이 내 삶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삶의 질서가 되어지고 더 나아가 그것이 우상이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일본에 있어서 일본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정말 많은 우상과 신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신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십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길을 걷다가 갑자기 차가 돌진해 옵니다. 내가 죽게 생긴 거예요. 그 찰나의 순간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그 차가 갑작스레 옆으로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살게 돼요. 근데 그 자리에 커다란 돌멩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어. 근데 그 돌멩이가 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스운 이야기인 것 같지만 실제합니다. 그 자리에 만약에 돌멩이가 아니라 고양이가 있었다? 그게 신이 되는 거예요. 왜요? 나를 살렸기 때문에. 실제로 그 돌멩이가 나를 살렸습니까? 그 고양이가 나를 살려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들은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 동물이나 물질뿐만이 아닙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이 우상화하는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왜 우상이 되어지느냐? 그 연예인을 따라다닐 때마다, 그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 연기를 볼 때마다 대리만족이 되어지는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삶은 찌들어 있고 힘들어 죽겠는데 그 노래를 들을 때 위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사람의 사인 하나 받은 게 너무 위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조금 찔리시는 분들이 <laughs> 계신가요? 그렇게 우상화가 되어져 가는 상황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을 포기할 수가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인가요? 내가 기쁘니까, 내가 행복하니까. 근데 그것이 다 잘못됐다 이야기할 수 없겠죠. 하지만 그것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어지고 나의 삶의 질서가 되어지고 우상이 되어진다면 그것은 문제인 것입니다. 그것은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생활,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는데 그 방향성에 있어서 나를 향하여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갑니까? 그 방향성이 어디를 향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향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라고 믿지만 여러분, 우리가 연약한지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더욱더 뚜렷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어떻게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그 믿음의 기준이 어디 있느냐? 내 삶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살아가는데 내 일이 너무나도 잘 되어져 가는 거예요. 내게 있었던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 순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믿었는데 내 삶에 변화가 없어요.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내가 넘어야 될 그 문제들이 있는데 오히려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더 많은 문제들이 쌓여져 가는 거예요. 편안해야 하는데, 행복해야 하는데, 나에게 유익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내 믿음이 헛되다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에 말하는 질서인 거예요.
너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가 유익을 받고 너가 대가를 받고 너의 삶에 행복함이 주어지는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준이 되어져야 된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에게 아무 대가도 없이, 너에게 아무런 행복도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계속해서 어렵고 힘든 일만 있다면 너가 에너지를 잘못 쏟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간을 잘못 쏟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다 헛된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헌신하며 그 신앙을 지켜나가는 그 모습들 속에 세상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 헛된 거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의 삶을 보라는 거죠. 너에게 무엇이 유익이 있고 어떠한 대가를 받고 있느냐. 너가 그만큼 헌신하고 시간을 들이는 만큼, 너가 그렇게 예배하고 너가 기도하며 그 말씀을 붙드는 만큼 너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봐라. 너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매번 끊임없이 너에게 고민이 생기고 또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들이 있지 않느냐? 해결된 것 같지만 또 다른 문제가 너희들한테 주어지지 않느냐? 그렇다면 너희들이 지금 믿고 있고 너희들이 헌신하고 있고 시간을 쏟고 에너지를 쏟는 그 무언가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 옳고 그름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나를 드러내게 하는 것입니다. 너가 살아야지. 우선 너가 살고 봐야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시 고린도 교인들의 상황이 어떠합니까? 바울이냐 아볼로냐 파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쟁하는 거예요. 누가 더 대단하냐? 누가 더 높은 지도자냐? 너가 누가 더 위대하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을 왜 논쟁할까요? 이것을 왜 논쟁하겠습니까? 바울을 지켜 세워주기 위해서? 아볼로를 지켜 세워주기 위해서? 아니면 어떠한 그 영적 지도자의 상을 정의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그 논쟁을 통하여서 나를 드러내기 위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 논쟁 속에 바울파가 승리하면 그 바울의 신앙을 믿고 따르던 자들이 인정받게 되어진다라고 믿는 거예요. 내 신앙이 인정받고 그 신앙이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것이죠. 반대로 아볼로가 그 바울보다 높다라는 것이 인정되어지면 나도 인정받게 되어진다 믿고 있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볼 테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대학에 가요. 명문대에 들어갑니다. 대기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제자로 들어가는데 굉장히 명인, 그 분야에 있어서는 최고인 스승을 두고 제자로 들어갑니다. 왜 그렇게 그것에 애씁니까? 왜 그렇게 부단히 애쓰며 살아갑니까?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요. 거기서 무엇을 배울 수 있다, 내가 무슨 꿈을 이룰 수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그곳에 들어가서 그 타이틀을 내가 가졌다가 중요한 거예요. 왜요? 세상은 그 타이틀을 볼 테니까. 그 타이틀을 가지고 나를 인정해 줄 테니까. 그리고 내가 드러나게 될 테니까. 똑같은 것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그 인정과 그 자랑, 나를 위한, 나를 위한, 나를 드러내기 위한 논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그 이야기를 바울이 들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기와 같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성인이 되어서 그 딱딱한 말씀일지라도 그것을 씹어 삼킬 수 있는 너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하는데, 아니 지금 너희는 그것을 할 수가 없어. 아직 젖도 못된 아기와 같은 모습으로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바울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지금 우리들에게도 어찌 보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리고 지금 교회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무엇이 옳냐, 무엇이 그르냐, 대단하냐, 아니냐, 그 논쟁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 믿음 가운데 나에게 유혹, 유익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잘 살고 있느냐 아니냐, 기도의 응답이 있느냐 없느냐 라는 것을 묻고 또 따지고 있는 모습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어느 교회 목사님이 대단하더라. 그 말씀 한번 들으면 와, 삶이 바뀌더라. 야, 어느 교회 가면, 그 교회 가운데 가면 정말 그 모든 문제들이 싹 다 사라지더라. 제자 훈련을 받는데 누구한테 받으면 영빨이 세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야, 누구의 설교를 들으면 인생 역전된대. 기도에 하는 것마다 응답이 되어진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논쟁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얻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무엇이에요?
그에게 제자 훈련을 받고 그 교회에 출석하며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다고 하여서 나에게 주어지는 유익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혹 그 삶 속에 인정을 바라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내가 드러나기를 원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자랑을 하고 싶은 건 아닐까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인정 혹은 자랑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엔 뭐라, 어디로 향하는지 아십니까? 판단으로 향하는 거예요. 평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볼로냐 바울이냐 이야기하게 될 때에 그들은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어떻다 평가하는 것이고 아볼로가 어떻다 평가하는 거예요. 그들의 사역을 평가하고 그리고 그들이 어떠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지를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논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부단 그것이 그 사람으로 끝나는 것 같습니까? 아닌 거예요. 결국에는 말씀으로 오게 되어져요. 예배를 판단하게 되어지고 말씀을 판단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판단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나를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내 삶을 비교하고 내 삶을 판단하기 시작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평가하는 것이죠. 신앙을 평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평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아니면 살아계시지 않는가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을 가진 자들에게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육신에 속한 자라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육신이라는 것, 성경에서 많은 육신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그 육신에 대한 의미가 무엇이냐? 구원받았지만 이전에 그 세상 가운데 있었던 그 인간의 본성 그대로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인 거예요. 내가 드러나기 위한, 내가 살기 위한 나의 욕심, 나의 욕망, 나의 욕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 여러분, 구원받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삶, 그것이 성도의 삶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믿음으로 그 구원을 받았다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삶은 육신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져 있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서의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육신에 속하여서 나를 위하여서 나를 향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도 성도라는 직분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우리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바울이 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보게 되면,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아멘. 아볼로냐 바울이냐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무엇이다? 사역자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사역자들이란 원어로 디아코노스입니다. 이 디아코노스라는 의미가 무엇이냐? 섬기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가 위에 있고 지배하고 지도하며 그 직분을 인정받고 또 자랑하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나는 섬기러 왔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대로 나는 섬기기 위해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우리에게도 직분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성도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전도사로서, 목사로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직분은 섬기기 위한 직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드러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섬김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각각 그 사명과 그 부르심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 직분이 올라가기 위한 직분입니다. 더 많은 것들 다스리고 더 많은 인정을 받으며 더 많은 명예와 더 많은 자랑거리를 품기 위해서 그것을 쟁취하기 위한 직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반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직분이 주어지면 주어질수록 더욱더 낮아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욱더 낮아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육 절 칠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건가요? 심는 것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물을 주는 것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것을 어떻게 이루어가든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나는 주님이 주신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살아야겠다 이야기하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 진짜 생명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말하는 대가, 사실 여러분 우리는 받았다라는 거잖아요. 그 생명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 생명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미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해서 그 생명 없이는 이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섬긴다라는 거예요. 그 생명을 주신, 내가 살아가게 하신 그 주님을 따라 섬기며 살아갈 뿐이다. 그것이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길 바래요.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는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리스도가 붙드는 자들인 거예요. 그 생명을 주시고 그리스도가 붙들고 있는 자들. 세상은 계속해서 이야기하지요. 너를 위해 살아야 돼. 그게 진짜 사는 거야. 그게 진짜 생명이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게 진짜 사는 게 아니라고. 진짜 사는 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가는 거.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고난이고 죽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바울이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자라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죽을 것 같지만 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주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서 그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심, 그 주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은 나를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나를 자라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그 생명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은혜로 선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찬양할 텐데요. 여러분, 가벼운 마음이 아니라 진정한 결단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내가 죄인인 내가 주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주님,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주께서 허락하신 그 생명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내가 무슨 이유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당신으로 내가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나에게 참된 유익이요, 행복이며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